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.
코로나19를 이겨낸 것도,
벌판에 서
수십 년 숙원 사업을 해결한 것도
외롭지.
대전시정의 최고 책임자는 시장이지만 대전의 주인은 바로 대전 시민 여러분입니다.
시민분들과 함께 했기에 가능했습니다.
서 있어도 나는
대전은 바르게 나아가고 있습니다.
하나. 어여
다시 한번 대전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.
우리 노래
다시 한번 좋은 선택. 기호 1번 허태정.